역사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흔히 불화살이 날아다니거나 횃불을 던져 건물을 불태우는 등 기초적인 형태의 화공이 자주 등장합니다. 불은 한 번 붙으면 끄기 전까진 계속 타올라 상대의 모든 것을 없애버리니 특히나 고대 사람들에겐 유용한 공격 방식이었을 겁니다. 2차 세계대전이나 베트남전에서도 화염방사기나 네이팜탄 등 화염 관련 무기도 자주 쓰였던 만큼 현대까지도 불을 이용한 공격은 적을 섬멸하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 가장 전설적인 화염 무기로 꼽히는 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그리스의 불이라는 무기입니다.
처음 들어봅니다.
확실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지만 그리스의 불은 그 이름에서도 볼 수 있듯 고대 그리스 시절부터 전해져 내려온 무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역사 속 기록에 남아있는 실제로 이를 만들어낸 사람은 현재의 바알벡이란 도시인 시리아 헬리오폴리스 출신의 그리스인 학자 칼리니코스입니다. 그는 동로마에서 그리스의 불 제조법을 만들었죠. 당시 로마는 동서로 분열된 뒤 서로마는 이미 멸망한 이후인 670년대였습니다. 거대했던 로마 제국의 동쪽과 북아프리카 지역을 모두 다스리고 있던 동로마 제국은 이슬람 제국의 세력이 커지며 영토가 급격하게 줄었는데 670년대엔 이미 동로마의 운명이 벼랑 끝에 몰린 순간이었죠. 이슬람 군대는 동로마의 수도인 콘스탄티노플까지 도달했습니다. 10세기의 작가 마르쿠스 그라이쿠스는 칼리니코스가 만든 그리스의 불은 황, 주석, 고무, 역청, 녹인 초석, 석유, 송진 등을 모아 끓여 만들었는데 이 불은 소변과 식초와 모래로만 끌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대 버전의 네이팜탄인 셈이죠. 이 그리스의 불 덕에 동로마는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의 놀라운 비밀은 비단 그리스의 불 자체만이 아니라 이를 뿜어내는 펌프와 관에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좁은 통으로 불길을 멀리 쏴 꽤 멀리 떨어진 목표물까지 발사할 수 있었죠. 이 열기는 매우 뜨거워서 물속에서도 계속 타올랐다고 합니다. 이슬람 군대와의 전투에서 동로마 함대는 이 무기를 배에 장착하고 이슬람 함대를 향해 연신 불을 뿜어댔습니다. 그리고 이슬람 함대는 순식간에 불타올라 침몰해버렸죠. 육상에서도 그리스의 불은 유용하게 쓰였습니다. 불타오르는 액체를 뒤집어 쓴 이슬람 병사들은 그대로 녹아버렸고 아무리 물을 끼얹어도 계속 타올랐다고 합니다. 아무리 신앙심으로 무장한 강력한 군대라 할지라도 화염의 힘 앞에서는 도저히 버틸 수가 없었고 674년 1차 콘스탄티노플 공격부터 679년까지 연신 불의 세례를 받은 이슬람 군대는 결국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구독해주세요.
이 그리스의 불은 이슬람 군대뿐만 아니라 동로마를 노리는 다른 세력을 상대로도 그 효과를 톡톡히 발휘했습니다. 941년 천여 척의 함대로 구성된 러시아 대군이 콘스탄티노플을 공격했을 때에도 바다에 불이 붙은 것 마냥 함대 전체가 금세 불타올랐고 1108년 노르만 군대의 침입에도 그리스의 불은 제 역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동로마 황제들은 황제의 의복, 황실의 공주, 그리스의 불만큼은 절대 외국에 넘겨주지 말아야 한다고 꼽았었죠. 다만 아군도 자칫 잘못하면 불길에 휩싸일 위험이 있어서 육지보다는 비교적 위험이 덜한 해전에서 많이 사용했습니다. 한번 불이 붙은 함선은 침몰할 때까지 타올랐죠.
동로마의 비밀 무기였던 그리스의 불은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천사에게서 제조법을 전해받았다고 미화되기까지 했습니다. 인간은 오래전부터 화염의 위력을 잘 알고 있었고 이 위력을 훨씬 강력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았습니다. 또한 당연하게도 이런 화염을 무기로 활용해왔죠. 기원전 850년경 아시리아인들이 유황, 기름, 역청을 섞은 나프타에 불을 붙여 화공을 펼쳤다는 기록이 등장합니다. 아마도 이 기술이 그리스로 넘어와 그리스의 불이 된 것이라면 동로마가 다시 사용하기 무려 1500년 전부터 인간은 무시무시한 화염 기술을 갖고 있던 셈입니다. 기원전 424년 아테네와 보이오티아 간의 전투에서 압도적인 아테네군을 상대로 거대한 불길을 상대편에 날려보내 승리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벌인 전투나 로마군이 치른 전투 중에도 화염병처럼 나프타를 담은 항아리에 불을 붙여 투석기로 적에게 날려보내는 방식을 쓴 적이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이와 비슷한 무기가 쓰였습니다. 고려거란전쟁 드라마에서 고려가 거란의 침입에 대비하며 맹화유를 비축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드라마에선 투석기로 맹화유가 담긴 항아리를 던지는 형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프타의 일종으로 추정되는 이 맹화유를 멀리 쏠 수 있게 만든 무기가 송나라 시대에 쓰인 것으로 알려진 맹화유궤입니다. 그리스의 불의 재료로 나프타도 쓰였다고 추정하니 비슷한 재료를 기반으로 비슷한 형태의 공격 방식을 가진 무기가 서로 다른 먼 나라에서 각기 탄생한 셈입니다. 맹화유궤는 주로 한 곳에 고정해 사용해야 하는 장비여서 함대전에서 배에 거치하여 쓰거나 수성전을 할 때 성벽에 설치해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는 맹화유가 들어있는 연료통과 불붙은 기름을 뿜어낼 수 있는 펌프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한 번 발사되면 꺼지지 않고 맹렬히 타오르는 불길 때문에 함부로 성벽을 오를 수가 없어 송나라를 공격하던 금나라 군대는 매우 고전했습니다. 다만 이때부터 그리 머지않은 시기에 화약이 점차 널리 사용되기 시작하며 맹화유궤와 같은 화염무기는 서서히 실용성을 잃고 사라졌습니다. 초창기 화약무기도 화염무기와 비슷한 형태로 쓰긴 했습니다. 예를 들면 단지에 화약을 넣고 불을 피워 적당히 뜨거워졌을 때 적에게 던져 폭발시키는 정도의 아주 원시적인 방식이었죠. 그러다 대포나 총의 아주 초창기 형태라고 볼 수 있는 무기인 화창이 등장합니다. 화창은 최초의 화약무기로 꼽히기도 합니다. 창 끝에 적을 향해 발사되도록 화약통을 매달고 근거리에서 불을 붙여 화염을 전방으로 뿌렸습니다. 비록 일회용이긴 했지만 화염을 뿜은 이후 일반적인 창의 역할도 계속할 수 있어 훌륭한 무기였습니다.
태평양 전쟁이 막바지에 접어들었을 때 미군은 도쿄에 엄청난 양의 네이팜탄을 쏟아부으며 도시 전체를 불바다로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 열기가 어마어마해 강물마저도 끓어올라 불길을 피해 물에 뛰어든 사람들은 삶아져 죽었다고 할 정도죠. 단일 공습으로 인한 희생자 수는 사상 최대였습니다. 알루미늄, 비누, 팜유, 휘발유 등 여러 재료를 섞어 젤리처럼 만든 연료에 불이 붙으며 3000도에 달하는 고열을 내는데 현재는 비인도적인 무기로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비슷한 의미에서 백린탄도 있습니다만 이러한 비인도적 무기는 다른 영상에서 별도로 다뤄보겠습니다. 역사 속에서 인류가 사용한 강력한 화염무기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이번에도 감사합니다.
젤리즈입니다.
예.
674년 1차 콘스탄티노 674년 1차 콘스탄티노플
다시.
674년 1차 콘스탄티노플 공격부터 607 맹화유가 담긴 항아리를 던지는 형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다시. 그렇습니다.
<laughs>